안녕하세요, 무당 혜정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은 이제 또 구독자분께서 문자로 주, 질문을 주셔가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까 하고 있습니다. 어, 질문의 요지는 제갓집 초를 켜줄 때 제갓집에 대한 인적사항이나 제갓집 이름을 다 불러야 되나요? 이러한 것에 대한 질문이었고요. 어, 답변은 <laughs> 아시겠죠? 예. 다 안 해도 돼요. 예. 결과론적으로 일단 제갓집이 우리 신당에 와서 초를 킨다는 것 자체는 이미 우리 신당에 우리 조상님들이 이미 그것들을 적어서 올리는 순간 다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갓집 초에 불을 밝힐 때 그 제갓집에 어떠한 것들을 다 읽으실 필요는 없어요. 또 이제 하다 보면 유독 어떤 제갓집에 어떠한 사람의 아들이 내 눈에 밟힐 수도 있고 내 눈에 쑥 들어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한마디씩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 하면서 이 제갓집에 아들 누구누구 누구가 어떠한 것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풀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것이지, 그 제갓집의 초들을 다 일일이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뭐 이제 굿을 많이 하시거나 밖에 나가서 상담을 많이 하시는, 아니 상담을 많이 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그거 하기도 바빠서 사실상 초에 신경을 많이 쓰지도 못한단 말이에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미 우리 신령님과 우리 조상님들을, 조상님들은 그걸 다 알고 계세요. 다만 그것을 위해서 움직이는 시간이 제갓집들마다 다 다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다 때가 있다 이러한 말들을 제가 요 근래 가장 많이 이제 인용을 하기도 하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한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이제 내 눈에 안 밟히다가 이 제갓집에 대한 이 인적사항이 이제 내 눈에 밟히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 뭔가를 만들어 주시겠구나. 그런데 이제 이게 또 지기가 않아요. 또 뭘 해달라고도 안 해요. 아, 근데 눈에 밟히겠네. 그러면 이걸 자꾸 묻고 따지고 하면서 빨리 주세요. 뭘 알려주세요. 왜 뭘 해야 돼요? 알려주세요. 막 자꾸 조르지 마시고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정말 훅 하고 그냥 주고 지나가세요. 얘 이거 해야 돼. 저거 해야 돼. 이렇게 하라 그래. 저렇게 하라 그래. 갑자기 훅 하고 알려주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일례로 이제 어떤 분이 이제 면접을 봐야 되는데 이 면접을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요? 예. 부적을 해야 될까요? 뭘 해야 될까요? 그날은 아무 말도 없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속옷 색깔을 이렇게 입고 가라고 이야기를 하라. 이렇게 공수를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갑자기 또 속옷이야? 정말 그랬는데 화상 면접이었는데 어, 입술 색깔을 어떤 색깔을 칠하시고 여기에 걸맞게 속옷 색깔도 그걸로 해서 입으신 다음에 화상 면접을 좀 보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면접이 붙어서 지금 그 회사를 잘 다니고 있어요. 네. 이렇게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정말 모르는 거예요. 저는 어떤 식으로 알려줄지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맞나? 저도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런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말을 내가 그렇게 들었으면 그렇게 알려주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가 또 옆으로 샜는데, 제가 초에 불을 밝힐 때 제갓집을 다 호명을 안 해도 돼요. 다만 내가 제갓집을 호명하고 싶으면 호명을 하는 거고, 오늘따라 이게 말이 안 떨어지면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다행히 이제 서서히 어 질문을 주신 분의 신당에 이제 손님들이 초에 불을 밝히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늘어났다는 것 자체가 제가 이제 좀 축하도 드리고 싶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나한테 와서 불을 밝혀달라고 요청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내가 불리고 있다라는 반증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축하를 드릴 일인 거고, 제가 문자로도 축하를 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 영상을 이제 토대로 해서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나씩 하나씩 또 이제 배워나가면서 더 큰 무당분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분 또 저랑 비슷하게 일을 하시면서 무당 일을 이제 같이 하고 계시는데 두 가지가 이제 또 잘 풀리고 계시니까 앞으로도 이제 초심 잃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정진해 나가면 거기에서 이제 배울, 배우고 익히는 게 많다 보니까 지금처럼만 계속 앞으로 나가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모르는 거는 인터넷에서 찾아보셔도 되고, 모르는 거는 저한테 또 물어보시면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또 알려드릴 거니까요. 아무튼 방금 이제 저도 이제 상담을 끝내고 어 지금 이렇게 앉아서 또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은 또 이제 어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갑자기 세 명이 이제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약간 힘이 빠져 있어요. 그리고 그 세 명 분한테 저희 이제 모든 기운을 다 쓰다 보니까 지금 목소리도 조금 가라앉아 있고 지금 약간 힘이 없어요. 예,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밥을 먹어야 돼요. 아무튼 어, 간단한 질문이지만 이러한 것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저 역시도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나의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한테 엽죽고 거기에서 답을 들으면서 행하시면 되는 거고, 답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느낌으로 올 수도 있고 기분으로 올 수도 있고 감정으로 올 수도 있고 생각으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의 어떠한 현상으로 일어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쉽게 얘기하면 열린 마음을 가지고 모든 걸 다 허용한다, 받아들인다. 이것도 공수요, 저것도 공수라는 것을 내가 알아차리면 소통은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이고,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하면 할수록 더욱더 영검해질 수밖에는 없는 길을 가게끔 되어 있단 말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그냥 다 맡기세요. 그리고 나는 내 할 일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저도 요즘 그러한 것들을 더 심화시켜서 나아가다 보니까 마음은 편안해지고 또 어떠한 일들을 좀 더 잘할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의 주제는 제가 이제 이미 했어요. 네. 기대, 기대보다는 좀 재밌을 수도 있고, 네, 좀 그럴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